반갑습니다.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팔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솔트룩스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이 솔트룩스가 지금 이만 팔천팔백 원에서 살짝 그거 어제 금요일에 한번 급등세 나오고 오늘은 살짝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당연히 좀 조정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나올 수밖에 없는지 좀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주가 상승은 가능한지와 이게 좀 엔비디아랑 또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엔비디아랑 또 관련이 있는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있으니까요. 그것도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는 땡땡이야. 뭐가 도대체 문제인지 어, 우리 좀 알아볼 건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엔비디아 바로 삼파전, 삼국지에 대한 경쟁력이 지금 굉장히 시장에 열띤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갈수록 치열해지는 에이치비엠 경쟁인데 이 에이치비엠 관련 주로서 이수페타시스도 있지만 결국 에이아이, 어, 그 산업이 에이아이라든가 반도체 에이아이라든가 챗지피티 같이 보다 묶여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특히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지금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폴라리스 오피스랑 연관되어 있는 기업이 바로 솔트룩스입니다. 예, 그래서 솔트룩스가 그 저번에, 어, 아마 저번 주인가요? 그 폴라리스 오피스랑 그 계약, 공급 계약 체결을 했어요. 예, 게다가 지금 에이아이 순위로 전 세계 일 위를 달성한 기업이 누구다? 솔트룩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기사를 좀, 어, 좀 너무, 어, 좀 왔다 갔다 하기보다는 일단 이것 먼저 한번 간단하게, 어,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을 이끄는 미국 엔비디아의 새 그래픽 처리 장치를 이 출시를 앞두고 더욱 치열해진 분위, 분위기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수율 잡기가 승패를, 어, 가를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수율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어, 반도체 설계 기술력, 최첨단 장비 사용, 공정 효율화, 기업이 촉-, 축적한 노하우 등 다양한 조건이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일단은 뭐 그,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든 삼성전자든 이 솔트룩스라든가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에이아이, 기타보다, 어, 다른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같이 부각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 아침 아홉 시 십오 분에 올라온 기사를 보니까요, 전 세계 언어 모델들을 평가하는 허깅페이스의 오픈 엘엘엠, 어, leaderboard에서 국내 한 스타트업이 일 위를 기록한 데 이어서 솔트룩스가 자체 개발 초거대 언어 모델인 루시아로 기존 기록을 갱신하고 전 세계 일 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굉장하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솔트룩스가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와중에 오늘 살짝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위에 일단 주가가, 어, 삼만 천사백오십 원 자리에서 이제 매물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매도세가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다. 에, 그래서 일단 오늘 조정 나와주는 거는 충분히 예측해 볼 수 있는 자리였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어디를 좀 지켜줘야 되느냐? 저는 일단은 최소 일단 일봉상에서 이만 칠천구백 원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삼만 천사백오십 원 뚫고, 요거는 이때 여기 삼만 천사백오십 원을 뚫을 때부터 뚫는 순간 대시세는 여기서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죠. 예, 저번 주 금요일이 대시세가 아니라 예, 삼만 천사백오십 원을 뚫어줄 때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출발을 했어요. 일단 출발을 했고, 이 알에스아이 지표도 지금 이제 물밑 아래까지 올라왔습니다. 물밑 올라오는 순간 삼만 천사백오십 원 뚫는다는 거 여러분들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딱 하나 있는데요. 보시면은 한화오션, 예, 제가 이렇게 오늘 여덟 시 오십 분 전에 올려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미중수의 갈등으로 한화오션이 부과받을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미중 갈등 중에서도 지금 조선 관련주들이 저번 주에도 한번 탄력을 받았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저는 한화오션을 드린 이유가 지금 아직까지 뭐다 아직 수급이 안 들어와서 오늘 이제 오늘 아침에 이슈가 좀 있고, 어, 또 이제 수급 들어오는 것을 포착이 해가지고 포착이 돼서 오늘 아침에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한화오션 딱 하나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어, 정말 한화오션 얼마나 올라가고 있나 보면은 일단 오늘 지금 장 일단 최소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권이 나와 주었고요. 시가가 삼 점 팔구 퍼센트, 고점이 팔 점 일오 퍼센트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아침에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좀 강한 종목들 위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어디에 있느냐? 제가 항상 어디에 올려드리고 있다? 여기, 어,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에 올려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이제 삼월 십일일, 어, 삼월 십팔일 월요일날 상승할 수 있는 주도 섹터와 상승 예상 종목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레포트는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로운 재테크 투자방에서 열심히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여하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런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장마감 이후에, 어, 삼월 십구일 내일 화요일날 올라갈 수 있는 주도 섹터와 상승 예상 종목 올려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내일 아침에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요. 어, 한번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어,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남긴다 하셔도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솔트룩스는 이천이십 년도 당시에 신규 상장한 종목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 주봉상에서 가장 중요한 라인대를 딱 세 가지만 그어드리면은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 삼만 백오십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만 칠천 원 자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봉상에서도 우리가 삼만 백오십 원 이 자리 부분이 먹구름 위로 올라올 수 있는 자리일 뿐더러, 그리고 이 볼밴 상단 라인까지 돌파할 수 있는 자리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봉상에서 제가 아까 얼마 말씀, 삼만 천사백오십 원 말씀드렸지만 주봉상에서 이 삼만 백오십 원 라인대만 뚫어주어도 강하게 상승할 수 있고요. 어, 일 차 삼만 팔, 삼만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열려 있고 이 차는 어디 사만 이천오백 원까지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것이 이론 전문가의 좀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자, 솔트룩스 최근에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은 오늘 외국인 쪽에서 좀 순매수가 나오고 있고요. 저번 주 십이 일, 십삼 일 이틀 연속 순매수를 들어왔다. 그러면서 기타 법인 쪽에서 가장, 어, 일단 개인들 다음으로는 기타 법인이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을 들고 있다는 것까지, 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은 좀 더 디테일하게 시나리오 레포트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상승했을 때의 목표가와 기준 라인, 하락했을 때의 대응 전략 좀 더 디테일한, 어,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이건 여러분들 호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좀 중요한 이야기 말씀을 드릴 거고요. 퀴즈 푸신 분들 제가 또 선물 드릴 거고 사월 달에, 어, 상승할 수 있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미리, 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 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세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